네, 주식 시세의 비밀을 읽고 있습니다. 부자 아빠님이 지으신 가장 최신판이죠. 가장 최신판인데 절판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방에서 구하실 수가 없는 아주 귀한 책입니다. 이제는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 없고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책. 그래서 여러분들이 팟빵에서 들으시라고 자, 주식시세 비밀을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요. 꼭 여러분들 귀 속에, 마음속에, 머릿속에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주식시세의 비밀 제4장으로 들어갑니다. 다양한 장세와 거래의 방법. 여기서 이제 집중투자도 한 가지의 방법이라는 이야기합니다. 집중투자가 방법이라고? 집중투자하지 말라고 했잖아. 이런 부분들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 이야기를 좀 말씀드립니다. 이익을 얻는 거래라고 판단이 되면 만냥도 한꺼번에 투자하는 것이 지혜의 비밀이다. 이익을 얻는 거래라고 판단되면 만냥이라는 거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것이 투자의 지혜라는 뜻이다. 투자의 지혜는 구체적인 투자 방법을 말한다. 일반적으로 권하는 투자의 원칙은 분산 투자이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것이다. 그러나 우시다는 이익을 얻는 거래라고 판단이 되면 과감하게 투자하라고 권한다. 그렇다면 우시다는 왜 분산 투자 대신 한꺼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라고 권하는 것일까? 이런 종류의 투자에는 전제 조건이 있다. 그것은 자신의 투자에 대해 확신할 수 있을 때다. 이런 확신이 없다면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할 수가 없다. 주식 투자에서도 집중 투자가 가능하려면 투자하는 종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집중 투자는 대단히 위험하다. 자, 이렇게 된다면 나는 이 종목에 확신해. 100% 무조건이야. 라고 확신하면서 몰빵을 치겠다라고 마음먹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 확신한다면 몰빵 쳐도 되는 거잖아. 하지만 여러분들, 네, 100% 확신할 수 있는 주식은 이 세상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익이 확실하다라고 생각되는 곳에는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일반인들이 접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내부자 거래라든지 작전을 한다든지 기타 등등. 근데 그러한 것들마저도 역시 100% 확실한 거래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면 집중 투자에 대한 부분들은 특히 일반인 투자자분들은 집중 투자라는 말 자체를 지워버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두 번째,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면 매도할 때이다.
상승의 이치라고 모든 사람이 대단히 큰 가격차를 바랄 때는 매도의 씨를 뿌려라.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요, 목표 주가가 나왔을 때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을 좀 생각해 본다면 2014년이었나요? 그때가 그 70만 원대, 77만 원, 78만 원 이렇게 삼성전자가 할 때였죠. 그러고 나서 이제 주가가 한 1년 반 정도 상승하면서 150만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주가가 150만 원까지 올라가고 나니까 목표 주가가 나왔어요. 조용하던 증권사에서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는 200만 원이다 라고 목표 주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로 신기하게도요, 그 이후에 조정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 이제 삼성전자가 77만 할 때가 이제 2013년쯤 됐나 보네요. 그리고 나서 2014년, 15년 정도에 이제 그 150만 원을 찍고 목표 주가 200만 원 얘기 나오면서 조정을 받는데 3년 동안 조정받았어요. 3년 동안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다시 120만 원까지 떨어졌죠. 120만 원까지 떨어지고 나서 다시 주가가 상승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주가가 265만 원 최고가를 한번 찍은 적이 있었죠. 265만 원까지 찍으니까 이번에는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는 400만 원이다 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또 주가가 조정을 받고 시작합니다. 자, 이런 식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미 충분히 올라왔다고 생각되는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이야기를 내보내면서 여기에서 기대 수익률을 계속 높여서 이야기할 때, 그때가 바로 매도를 해야 할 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나타나는 탐욕을 경계하는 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무료 방송을 진행할 때 이 이야기 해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중국에서도 이 탐욕에 대한, 탐욕스러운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중국말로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탄신, 뿌루, 셔, 툰샹. 네. 무슨 얘기냐면, 탐욕스러운 마음은 뱀이 코끼리를 삼키는 것보다도, 코끼리를 삼키더라도 부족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뱀이 코끼리를 삼키더라도 탐욕스러운 마음에 비할 바가 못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뱀이 코끼리를 삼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먹고 죽겠죠. 네, 배가 빵 터져갖고 죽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탐욕스러운 마음은 그것 이상으로 더 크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탐욕이 커질 때, 그럴 때 반드시 마음을 경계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웬만한 수익에 성이 차지 않는 때, 그것은 상승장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탐욕의 심리이다. 이런 탐욕의 심리가 나타나는 것은 시장이 과열 상태라는 것을 나타낸다. 이때는 신중하게 매도를 고려해야 할 것이다.
세 번째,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될 때는 매수를 고려하라. 하락의 이치라고 모든 사람이 대단히 큰 가격차를 말할 때는 매수의 씨를 뿌려라. 자, 이 이야기는 또 반대되는 이야기입니다. 주가가 많이 하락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2만원짜리 주식인데 뭐 10,000원까지 떨어질 것이다. 뭐 이거는 뭐 끝이 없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더 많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 더 많이 주가가 빠질 거라 생각하는 바로 그러한 시점. 이럴 때 앞으로도 더 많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올 때는 이때는 모든 사람들이 공황 심리를 겪게 된다. 공포를 가지게 된다. 필요 이상으로 투자자들의 심리가 악화되는 시점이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로 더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점이 온다라면 여기서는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공포 역시 탐욕과 마찬가지로 투자자의 적이다. 우시다는 이 점을 잘 알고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이다. 자, 네 번째입니다. 자, 주가의 천정과 바닥. 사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그 챕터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천정과 바닥. 우리가 늘 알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주가의 천정과 바닥 아니겠습니까? 어디가 천정이고 어디가 바닥인지 잘 모르겠다. 바닥이 어디고 어디가 천정인지만 알 수가 있다라면 여기서 내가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을 텐데, 이런 부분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뭐 잠깐의 어떤 내용으로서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좌절도 많이 하죠. 자, 100년에 99년의 고전은 3할을 넘지 않는 것임을 알라. 이 얘기는 뭐냐면 100년 동안 시세의 움직임을 보면 100년 중 99년은 올라가거나 내려가더라도 그 상승폭과 하락폭이 3할, 즉 30%를 넘지 않는다는 것이다. 100년 동안 관찰했을 때 99년이 그러하니 시세는 이 정도의 선에서 움직인다는 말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쉽게 생각해 드린다면 우리가 그 팜 시스템을 공부하면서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100일 중 2%의 날에 모든 주가 상승의 영광을 누릴 것이다. 98%의 날은 기다림이다. 그래서 인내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이야기 많이 하죠. 좋은 주식을 사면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가령 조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큰 폭이 아니고 조금 내려간다 하더라도 큰 폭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굉장히 지루한 상태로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거듭하던 주식이 어느 날 갑자기 때를 만나게 되면 강하게 상승하게 되는데 2%의 날에 그 모든 상승을 다 만들어낸다라는 거. 그것이 바로 여기서 말씀드리는 주가의 천정과 바닥이라는 시세의 원리라는 것을 아셔야 될 겁니다. 천정과 바닥. 바닥권에서, 즉 주가가 많이 하락한 시점에서 저점을 형성하는데 오랜 시간 동안 횡보하고 있다. 그렇다면 다시 반등을 만들었을 때 그 상승의 영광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즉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동안 시세가 만들어지지 않은 주식이라는 거. 반대로 생각했을 때 시세가 단기간에 많이 발생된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에 큰 시세가 한번 발생된 종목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어렵다.
횡보를 계속해서 진행되다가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 상황을 보게 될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어떤 나무도 하늘까지 자라지는 않는다. 이것은 월스트리트의 유명하고 오래된 격언이다. 나무가 하늘까지 자라지 않는 것과 같이 주가도 한없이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말이 된다. 매도를 충고할 때 사용하는 월스트리트의 아주 오래된 격언이다. 강세장에서도 약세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지만 욕심은 결코 돈을 벌 수는 없다. 이것을 이제 월스트리트에서 자주 하는 말로 어떤 표현을 하게 되냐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황소도 돈을 벌고 곰도 돈을 벌지만 탐욕스러운 돼지는 도살당하고 만다. 네. 자, 다섯 번째 챕터로 넘어갑니다. 기다림의 미학. 다만 조급하지 말라. 백섬 오른 백섬은 보통 제자리로 돌아가기 마련이다. 기다리면 바닷길에 평온이 있게 된다. 이 격언은 일본 주식시장에서 많이 쓰인다. 바다에 나가는 사람은 항상 바다의 상태를 기다려 좋은 날씨에 맞춰서 나가야 한다. 비바람이 불고 풍랑이 높은데 바다로 나간다는 것은 무모한 일이다. 기다렸다가 날씨가 좋고 바다가 평온한 때에 나가야 한다. 그러니 조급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는 것이다. 주식시장에서도 절대로 조급해서는 안 된다. 바다에 나가는 사람처럼 기다렸다가 때가 되면 시장에 뛰어들 줄 알아야 한다. 백섬 오른 백섬은 보통 제자리로 돌아가기 마련이라는 말은 시세는 항상 변동이 있고 올랐다가도 다시 내릴 수 있다는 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오른다고 추격 매수를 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추격 매수를 하다 보면 다시 주가가 하락할 수가 있게 된다. 투자에서도 항상 시장에 머물러 있는 것보다는 기다렸다가 때가 되면 투자에 나서는 인내와 지혜가 필요한 것이다. 여섯 번째, 횡보장세에서의 대처법. 보합에는 매도, 천변에 매수 천변. 이익을 놓치지 말라. 절반 취급, 거래 또는 안락거래. 되게 어려운 말이네요. 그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쉽게 설명을 해서 말씀을 해드린다면 보합시세 일대의 거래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다. 보합시세는 횡보하는 장세이다. 이때는 주가의 방향성이 없을 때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익을 내는 방법은 세 가지의 거래 방식이다. 매도 천변이나 매수 천변, 절반 취급 거래 또는 안락거래. 지금 아까 다 나왔던 얘기죠. 매수 천변, 매도 천변이라는 말은 시시각각 변화하는 장세의 단기간의 거래를 통해 차익을 내는 거래를 말한다. 절반 거래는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하는 방식. 안락거래라는 말이 있는데 안락거래라는 말은 이익이 나면 챙기는 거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횡보하는 장세에서는 약간의 뭐 이익이 발생하면 매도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추세에 따라서 그냥 뭐 올라갈 것 같다 생각될 때 매수 또는 매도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데 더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은 내려갈 것인가를 판단을 하고 거기에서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맞다. 그리고 판단이 잘 서지 않을 때는 절반씩 매수 매도를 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찍이 우시다는 시장 상황에 따른 매매법을 가지고 있었다. 이것은 단기적인 투자법으로 오늘날의 단기 매매와 비슷한 것이다. 우시다의 시대에도 이런 단기 매매 방식을 활용했다는 점은 매우 특이하다. 그러나 오늘날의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단기 매매로 투자에 성공할 확률은 극히 드물다. 왜냐하면 보통의 개인 투자자들은 인간의 본성을 거역하는 구간에서 매수할 수도 매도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위의 구절을 통해 우시다가 시장의 변화를 동물적인 감각으로 바라보며 민첩하고 유연한 투자 전략으로 시장에 접근했다는 부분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겠다. 경험이 많지 않은 투자자들은 시장을 오래 경험하며 직관을 키운 것에 집중하도록 하라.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읽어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부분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